안녕하세요. 소울메이트 최면센터 장호 원장입니다. 저희 센터는 도박 중독 개선을 위한 특별 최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며 본 영상 속의 도박 중독 관련 내용은 수많은 상담을 통해 얻은 주관이 반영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남편의 도박 중독 문제로 최면센터에 문의하는 아내들이 상당히 많다. 도박 중독자의 아내들은 매번 마지막이라는 약속을 어기고 다시 도박에 손을 뻗는 남편을 인간 이하로 취급한다. 그 심정은 백 번 이해가 간다. 아내 몰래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고 지인들에게 갚지 못할 돈을 빌려가면서 도박판에 모든 걸 갖다 바치는 남편을 누가 이해할까? 자녀가 없는 부부들은 쉽게 헤어지지만 막상 어린 자녀가 있을 땐 이혼이 쉽지 않다. 도박으로 재산을 탕진한 마당에 위자료 한 푼 받기도 힘들고 아내 혼자 아이들을 먹여 살리기도 어렵다. 그래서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듯 단도박에 실패한 남편과 함께 최면센터까지 방문하는 것이다. 나는 도박 중독자를 상담하는 전문가로서 경험 삼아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바람둥이 남편과 도박쟁이 남편 둘 다 상상하기 싫을 것이다. 그런데 어린 자녀가 있다는 전제하에 경제력이 있는 바람둥이 남편과 빚만 지는 도박쟁이 남편 둘 중에 선택하라면 누구와 살고 싶은가? 당연히 경제력 있는 바람둥이 남편일 것이다. 대부분의 여자는 사랑 없이는 살기 싫어한다. 하지만 엄마라면 사랑 없인 살아도 돈이 없이는 살기 싫어한다. 심리학자 매슬로우가 규정한 욕구 오 단계에 따르면 인간은 생존의 욕구, 안전의 욕구, 사랑의 욕구, 존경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순서로 욕구가 형성된다. 즉, 생존이 위협당하는 상태에선 안전이나 사랑을 추구할 수 없다. 그러므로 도박 중독자의 아내는 남편에게 일 단계인 생존을 위협받는 것이고 경제력 있는 바람둥이의 아내는 삼 단계인 사랑을 위협받는 것이다. 그래서 아내들은 바람둥이 남편과는 참고 살면서도 도박 중독자 남편과는 오래 못 가서 이혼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이혼한 후에도 자녀들에게조차 부모의 이혼 사유가 아빠의 도박이라는 사실을 차마 부끄러워 말하지 못한다. 그렇다면 과연 도박 중독자인 내 남편에게 치료 가능성은 얼마나 있을까? 이 질문을 아내들은 가장 많이 던진다. 도박 중독자들은 자기 스스로 최면센터에 오는 경우가 거의 없다. 본 센터의 경우도 수많은 중독자 중 지금까지 단 한 명만이 자기 발로 찾아왔었다. 그것도 여성이었으며 남성은 단 한 명도 없었다. 그 말은 즉슨 그들은 이미 자기 정신을 빼앗겼다는 것이다. 도박에 정신을 빼앗겼기 때문에 자기 정신으로는 치료받으러 올 수가 없으며 주변인에 의해 이끌려온다. 자발적이지 않다는 면에서 도박 치료의 출발점은 모든 중독자들이 거의 다 엇비슷해 보인다. 그러나 결과는 치료에 성공하는 사람들과 스스로 포기하는 사람들로 엇갈린다. 본인이 얼마나 도박에 정신을 빼앗겼는지 그 정도의 차이가 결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비유를 하자면 암세포가 이미 온몸에 퍼져 치료 과정을 이겨내기 힘든 사람을 의사가 냉정하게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제부터 중독의 심각성에 따라 도박 중독자를 단계별로 구분해 보겠다. 은행 잔고는 이미 바닥난 상태에서 아직은 제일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아 베팅을 할 수 있다면 초기 단계 도박 중독자에 해당한다. 이미 중독에 빠진 상태지만 본인은 심각성을 못 느낀다. 내가 내 돈 갖고 도박하는데 무슨 중독이냐 싶은 거다. 이들은 업무 시간 중간중간 스마트폰으로 베팅을 시도한다. 아내 몰래 받은 대출금을 빨리 갚아야 한다는 조바심을 갖기 시작하고 점점 베팅 금액이 커진다. 어떻게 베팅해야 더 확률이 높을지를 연구하기 위해 도박 관련 동영상 등을 보며 공부한다. 초기 단계 도박 중독자는 본인이 의지만 있다면 어느 정도 치료가 가능하다. 제일금융권 대출을 갚지 못하면서 제이금융권, 그 밖에 대부업체에서 빚을 지기 시작한다. 혹은 회사에서 가부를 받는 경우도 있다. 대출을 갚지 못해 급여가 차압당하기도 하는데 이때부턴 돈 때문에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 거짓말이 점점 늘기 시작한다. 또한 금융권 대출 이외에 휴대폰 가계통 등 편법 자금 마련에 눈을 뜬다. 빚독촉을 받기 시작하면서 더욱 베팅에 집착하게 되고 업무에 지장이 생겨 직장을 잃기도 한다. 이때까진 부모나 형제들이 그나마 희망을 갖고 빚을 대신 갚아주거나 도움을 준다. 중기 단계 중독자 역시 도박에 집착하는 원인만 찾으면 치료를 기대할 수 있다. 대부업체에도 돈을 빌리기 힘들어지면서 지인들이나 가족, 친척들에게 돈을 빌린다. 돈을 빌리기 위한 거짓말이 능숙해지고 도박 사실을 숨기기 위한 거짓말도 능수능란해진다. 오랫동안 연락 안 하던 지인에게까지 돈을 빌리려 한다. 심한 경우엔 집안의 물품을 중고시장에 내다 팔고 가족의 폐물을 훔쳐 팔거나 도둑질 혹은 사기범죄로 도박 자금을 만든다. 직장 생활은 이미 포기하고 도박에만 매진하는데 이때부턴 눈빛이 예전과 다르며 좀비 같은 도박 폐인으로 살아간다. 가족 중 누군가 크게 다쳐서 위독한 순간에도 정신은 도박에 쏠려 있다. 결국 주변에 사람이 남지 않게 되고 배우자도 도망가며 부모, 형제도 인연을 끊는다. 이 정도 단계에 이르면 도박에 영혼까지 빼앗긴 상태라서 치료가 쉽지 않고 단도박에 대한 거부감이 무의식에 뿌리 깊이 자리 잡는다. 당신의 남편이 이 정도라면 지금이라도 이혼해야 한다.
의료기관이나 정부에서 운영하는 클리닉에선 모든 도박 중독자를 순수쾌락형 도박 중독자로 규정한다. 순수쾌락형 도박 중독자란 단순히 돈을 따는 쾌감에 중독된 사람을 말한다. 그러나 본센터의 관점에서 본다면 도박 중독자 중에 절반 이상은 불안장애가 원인이 되어 어쩔 수 없이 도박을 하게 되는 불안장애 환자들이다. 이들은 도박에 빠지기 이전부터 이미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강박증 등 다양한 심리질환을 앓던 사람이 많으며 무의식에 뿌리 박힌 강렬한 불안감에서 탈출하기 위한 목적으로 도박에 집착하는 것이다. 이들은 단지 도박이라는 행위만 할 뿐이지 실제로는 도박 중독자이기 전에 불안장애 환자다. 위에서 구분한 세 단계 도박 중독자 중에도 불안장애로 인한 도박 중독자가 많다. 그럼에도 그들은 도박 중독자라는 오명을 쓰고 가족들에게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며 살아간다. 이들은 불안장애형 도박 중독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최면을 통해 무의식에 뿌리 박힌 불안의 근원을 끄집어내어 해소할 수 있다면 극적인 개선도 가능해진다. 당신의 가족이 도박 중독자라면 무조건 손가락질할 것이 아니라 불안장애 환자인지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다. 소울메이트 최면센터는 도박 중독 최면 상담을 통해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개선하는 특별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다.